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드림텍 되겠습니다. 드림텍 코드번호 192650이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2021년 7월 1일 오전 10시 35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일단 보자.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가 전체적으로 조금 상승을 했죠. 근데 오늘 우리나라 지수가 좀 빠지는 것 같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왜냐하면 선물을 엄청나게 지금 현재 팔아치우고 있죠. 선물을 팔아치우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하방 압력이 굉장히 많이 받고 있다. 코스피 또 다시 또 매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웬만하면은 분할 매수만 하고 종목은 조금 좀 천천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 한번 보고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나스닥, 다우존스, 나스닥, S&P 500 지수 조금 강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 코로나19 팬데믹이 자꾸 이제 팬데믹으로부터 경제를 회복했는데 다시 또 지금 현재 델타 변이 때문에 조금 힘들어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 나라도 지금 현재 신규 확진자가 이제 700명 이상을 넘음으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시장이 무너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일단 드림텍 오늘 가지고 왔는데 드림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전기전자, 휴대폰 및 관련 부품, 시가총액은 7,770억 정도 되고요. 외국인 보유 비중 20.88% 요렇게 좀 보고 있고, business summary 보시면은 PVA 모듈 개발 공급 및 IMC 사업을 생체 모듈 그리고 전통적 제품 IT를 접목한 제품을 하고 있고요. BH 사업 그리고 자동차 전장, 광학 센서류, 공급하는 AEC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자, 나무가를 인수를 통해서 지문인식 모듈 개발 및 제조 역량을 더욱 강화할 예정이다. 2021년 3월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이 1363.9% 증가를 했고요. 당기순이익 2225% 3% 증가를 했죠. 일단 재무제표를 보시면 굉장히 놀랄 거예요. 왜냐하면 엄청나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만큼 적자를 한번 했었고 어느 정도 유상증자 그리고 뭐 무상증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금을 빌려다가 좀 이렇게 적자 난 거 메꾼 다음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이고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굉장히 모습이 굉장히 좋아요. 아직도 지금 슈팅이 안 나간 것 같은데 여기서 따라 들어가는 것보다는 좀 21선 근처에서 매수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요. 일단 실적이 좋기 때문에 전년도보다 좋죠. 보시면은 사상 최대 실적이죠. 그러면은 여기를 시간이 지나면서 뚫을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좀 저 같은 이제 AP투자연구소에서 테마주 검색기를 개발을 하였어요. 그래서 이제 김용재 소장님이 사용하고 있는 테마주 검색기, 그리고 주식을 처음 접해보시는 주식 포트폴리오 쏠리는 경향, 그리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고 싶으신 분들 좀 이용해 주셔가지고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무료 추천 종목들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AP투자연구소 카톡 친구 혜택 하루에 3종목씩 나가고 있고요. 오늘 수성 이노베이션 14.62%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성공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